저 새끼 혼자야?
쟤, 어, 혼자야. 저 바위, 저 작은 바위 뒤에 있어.
오, 뿌! <laughs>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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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비켜.
오.
이 미친놈아! 너 돌았어! 이 개, 개, 짜, 야, 개새끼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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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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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깎았어? 야, 엠포 어디서 왔어, 엠포?
야, 야, 너 이리 와봐. 이 새끼 안 되겠네? 야, 너 이리 와.
왜, 하나 더 있어?
너 이리 와. 야, 이 새끼들아!
또 있어?
에이! 미쳤어, 미쳤어!
<laughs> 아, 야, 내가 죽일래.
어? 미쳤냐고! 아, 에이, 개, 개새끼야.
줘봐. 줘봐.
이게 한 말 더 있어.
어딨어? 한 명 더 어딨어? 이거, 이거야?
아, 어. 야, 이 개, 개새끼야! 이 씨발로. <laughs>
<laughs> 그니까 그게 뭔 상관.
오도기지 좀 주라고.
싫어. 이게 뭐야? 프라이팬.
아!
<laughs> 아, 리얼까지.
<laughs> 야!
두 대 박았어. 피 일걸, 쟤?
Hi.
잡았어, 잡았어. 아파트 잡았어?
자, 잡았어.
어, 여기 옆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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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이 새끼들.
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
새, 새, 새끼들.
야, 저기다, 저기, 저 집이다, 저 집.
아, 봤어, 봤어.
죽일래?
어디? 아, 잠깐만!
어!
야! 야!
아, 나, 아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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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, 내려와. 내가 차 뒤집는다, 기다려. 야, 나와!
아, 왜 이렇게 해?
다 비켜, 다 비켜! 다 나와, 다 나와!
아, 아, 나, 내 차, 내 차.
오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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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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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오!
야, 이거.
야, 수류탄 내가 던졌어, 수류탄 내가 던졌어.
왜 나와!
이거 내가 던졌어.
와, 야, 왜 뭐라고?
이거 내가 던진 거야, 내가, 내가 던진 거야. 이거 내가 던진 거라고.
야, 물리법칙 무시해버리네?
수류탄 던졌어.
어, 잠깐만.
왜? 야, 들어갔다, 들어갔다. 아, 나, 아니다, 여기 있다.
한 명 헤드샷.
야, 한명 어그로.
한 명 헤드샷. 아, 나, 나 좀 살려줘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아, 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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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
와, 날 따라오면 당연히 팀이 안 나오지. 어, 저기.
됐다. 한 명 나, 한 명 나.
위협사격 해볼까?
어.
<laughs> 어, 야, 안 돼, 형!
병신.
<laughs>